안녕하세요. 행복한 재활의학과 김정훈입니다. 오늘은 고지혈증 진단 기준에 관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이제까지 약 한 30, 40년 동안 고지혈증 진단 기준은 총 콜레스테롤을 낮추자, 그리고 LDL 콜레스테롤이 나쁜 놈이니까 또 낮추자, 이런 방식으로 고지혈증을 관리해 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 관리가 됐다면 30, 40년 동안 심장혈관 질환도 많이 줄고 중풍도 많이 줄고 그래서 죽는 사람도 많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진단 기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연구 결과를 반영한 진단 기준이 있으면 더 좋지 않겠냐 하는 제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고지혈증 진단 기준은 총 콜레스테롤은 200 이하가 좋다, LDL은 100 이하가 좋다, 중성지방은 150 이하가 좋다, HDL은 40에서 60 사이가 좋다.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정해졌었어요. 그래서 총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LDL도 낮추고 중성지방도 낮추고 HDL은 좀 올리는 그런 방식으로 다 치료를 해왔는데, 주로는 이 두 가지입니다. 총 콜레스테롤과 LDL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세요. 왜냐하면 가이드라인이 아까 그렇게 네 가지 기준이 있지만 다 LDL에 맞춰져 있어요. 최근에는. 예전에는 이제 제가 중풍 환자들, 뇌졸중 환자들 치료할 때는 대체로 총 콜레스테롤 기준으로 많이 치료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LDL 기준으로 좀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아주 위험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미 뇌졸중이 온 사람들 또는 심장혈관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LDL을 70 이하로 낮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160 이하로. 여기 중등도 위험군, 이럴 때 주요 위험 인자가 나이가 남자는 45세, 여자는 55세, 나이 자체가 위험인자랍니다. 나이 자체가. 저도 위험한 사람이에요. 아주 위험한 사람들은 70만 넘어도 투약을 시작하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70 이하인 경우도 생활습관을 교정하고 투약을 고려하라. 이 말은 70보다 낮은 사람이라면, 이것보다 낮은데도 이건 물론 다 약 쓰는 거죠. 70보다 낮은 사람도 약을 고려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 약 먹어라 이런 뜻입니다. 이 치료 지침 자체가. 그러니까 웬만하면 100만 넘으면 다 거의 약 먹어야 되고, 심하게 안 좋은 사람은 70 이하라도 약을 먹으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 어떻게 낮추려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이제 뇌졸중도 잘 안 걸리고 심장혈관 질환도 잘 안 생겨야 되는데, 요 영상 한번 참고해 보세요.
실제로 총 콜레스테롤이 이렇게 또 LDL이 이렇게 낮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사망률이 전혀 줄어들지 않았죠. 29개 연구 결과 중에서 28개가 사망률에 전혀 변화가 없었습니다. LDL은 비록 낮췄지만 한 가지 연구, 딱 사망률에 차이가 있는 연구도 스타틴이라는 약을 쓴 게 아니고 최근에 나오는 아주 일반적인 약물로도 조절이 안 되는 심한 고지혈증일 때 주사로 쓰는 약, 그거 하나가 그 사망률을 의미 있게 좀 낮췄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고지혈증에 대한 진단 기준을 좀 다르게 생각해 봐야 되지 않느냐. 지금 이건 작년 연구 결과인데요. 작년에 굉장히 여러 사람들이 참여한 대규모 연구 결과였는데, 자, 내용을 보시면 잔여 콜레스테롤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총 콜레스테롤 중에서 HDL, LDL은 얘기했지만 HDL, LDL 합한다고 총 콜레스테롤 숫자하고 똑같지 않아요. 총 콜레스테롤 숫자는 HDL, LDL 그리고 그 나머지가 있어요. 그 나머지 잔여 콜레스테롤이 오히려 LDL보다 훨씬 더 중요한 심장혈관 질환의 지표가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보시면 심장혈관 질환의 독립적인 변수로 중성지방과 그리고 잔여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된다. 여기 아예 딱 찍어서 LDL은 별로 관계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성지방과 잔여 콜레스테롤은 지방과 함께 몸 안에 얼마나 염증이 높아지고 있는가, 그리고 최종 당산화물이 얼마나 많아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감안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LDL만 높다고 위험하다, 나쁜 놈이다, LDL 낮춰야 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을 2020년도 연구 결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잔여 콜레스테롤 이런 말은 뭐 잘 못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지방산이라고 할 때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보통 총 콜레스테롤하고 우리가 내과에서 일반적으로 검사를 하면 LDL, HDL 요거 두 개만 나옵니다. 그리고 중성지방하고 그렇게 나오는데, 어떤 경우는 중성지방 안 나오고 요거 두 개만 하고 총 콜레스테롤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노란색이 여기 보면 콜레스테롤 지단백입니다. 지단백. 지질하고 단백질이 합해져 있는 거고요. 흰색은 중성지방입니다. 얘가 진짜 지방이에요. 흰색이 많을수록 지방이 많은 겁니다. HDL은 지방, 너무 과하게 표시했는데 지방이 굉장히 적죠. 중성지방이 적고 지단백으로 주로 만들어져 있고요. LDL은 그거보다는 이제 중성지방이 좀 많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할수록 점점 많죠. chylomicron이 엄청나게 지방이 많은 거예요. 그 다음이 VLDL, 그 다음에 chylomicron이 찌꺼기, remnant chylomicron이라고 하는데 얘네들, 그 다음에 중간 정도의 우리말로는 중간 밀도 지단백 이렇게 표시해야 되겠는데 IDL, 요런 것들이 잔여 콜레스테롤이라는 겁니다. 이 잔여 콜레스테롤이 심장혈관 질환에 훨씬 더 문제를 많이 일으킨다. 그래서 총 콜레스테롤에서 LDL, HDL 빼고 요런 VLDL이나 IDL 같은 요런 아이들을 계산해서 심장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를 확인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단을 해보면 리스크가 전혀 없는 것, 심장혈관 질환의 위험이 거의 없는 것이 15.5, 약간 리스크가 있는 것, 이게 23, 그 다음에 중간은 뭐 27, 약간 높은 거는 42, 42.5가 넘으면 아주 위험이 높다, 이렇게 판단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제가 알려드리는 새로운 진단 기준은 이렇게 잔여 콜레스테롤입니다. 두 번째 또 새로운 진단 기준은 중성지방과 HDL의 비율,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 TC가 이제 총 콜레스테롤이거든요. 이 비율을 따지는 것이 오히려 LDL 단독이나 총 콜레스테롤 단독으로 보는 것보다 정확하게 심장혈관 질환을 예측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아포지단백은 사실 일반적인 혈액검사에서 잘 안 합니다. 요 두 가지는 혈액검사하면 다 나오는데 이건 잘 안 하는데 정밀검사하면 다 나오거든요. 이것도 아포비지단백이 이제 나쁜 놈이에요. A1은 괜찮은 거고, 요 비율이 여자인 경우에는 0.8 이상이 되면 위험하고 남자는 0.85 이상이면 위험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제가 제안드리는 이제 고지혈증, 그리고 이 고지혈증이 결국은 심장혈관이나 뇌혈관 질환을 일으킬 가능성을 미리 파악해 볼 수 있는 좋은 진단 기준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죠. 세 번째 새로운 진단 기준은 인슐린과 인슐린 저항성에 관한 내용이에요. 인슐린이 9 이상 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좀 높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당화혈색소, 이 당화혈색소는 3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보는 거예요. 하루 뭐 많이 먹었다고 확 올라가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당뇨 있으신 분들은 많이 확인하는 검사고요. 그 다음에 이건 염증입니다. 염증 지표인데 0.06 이상이면 염증이 결국은 지방을 나쁜 놈으로 커다란 LDL을 작은 LDL로, 나쁜 LDL로 자꾸 바꿔서 결국은 문제가 생긴다는 거니까 인슐린과 당화혈색소, 그 다음에 CRP, HSCRP 이런 염증 지표들이 새로운 진단 기준으로 더 적합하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LDL의 크기입니다. LDL 크기가 큰 것이 좋은 거죠. 지난번 LDL 크기가 큰 것은 좋고 작은 것은 나쁘다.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LDL이 왜 커졌다가 작아지는지에 대한 내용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작은 애들이 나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LDL 사이즈가 0.268 이하면 안 좋은 거고 그 이상이라야 좋은 거죠. 그 다음에 LDL의 비율도 LDL 사이즈별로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7개인가 뭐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small density, 작은 그 LDL들이 우세하면 그러면 위험한 거예요. 무조건 LDL 높다고 다 위험한 게 아니라 큰 LDL이 많으면 괜찮다는 겁니다. 그리고 LDL 분획 점수라는 게 있는데 이건 LDL 평균 내는 거예요. 평균. 그래서 1.05에서 2.26 정도가 이제 이상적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 이건 LDL을 아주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혈관의 위험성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메가3, 오메가6 이거 비율입니다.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염증을 가라앉혀 주는 쪽이고 오메가6가 염증을 높이는 그런 쪽이었죠. 그래서 오메가3가 7.27% 이하면 이제 심장혈관, 뇌혈관 위험성이 높아지는 거고, 오메가6가 너무 많으면 그것도 심장혈관, 뇌혈관의 위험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율이 4 이상 되면 위험하다. 2 이하가 가장 이상적이긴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많지는 않고 2에서 4 정도까지만 돼도 그래도 봐줄만 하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비율을 가지고 우리 몸에서 이 지방이 얼마나 산화되고 또는 당화되고 이래서 나쁜 놈으로 변해가는지, 진짜 나쁜 것은 지방 그 자체가 아니라 지방을 이렇게 산화시키고 당화시키는 이 몸 안에 염증이 계속 진행되는 이 과정이 반드시 같이 있어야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진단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좀 지루하셨죠? 계속 숫자만 설명하다 보니까 조금 지루했는데, 이 검사 기준에 따라서 제가 4개월간의 혈액 검사를 몇 번 했는데 제일 처음 했던 것과 제일 최근에 했던 것을 비교해서 얼만큼 좋아졌는지, 혹시나 나빠진 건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